도대체 기재부는 검찰 특활비 제가 법사위 예결소위 위원장으로 다 봤는데 어떤 도대체 집행 내역도 없고 심의도 없고 입증도 안 된 불투명한 예산인데 무슨 근거로 증액을 시켜주신 거세요?
어, 검찰 특활, 검찰 특활비 같은 경우는 우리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수사나 범죄 정보 그리고 최근에 늘어나고 있는 마약이나 보이스피싱 대응을 위해서 크게 이제 조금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답변하십시오. 그러니까 마약과 보이스피싱에 얼만큼 몇 퍼센트 쓰시는지 기재부 차관께서 알- 안다는 얘기세요? 검찰이 그러면 특활비나 특경비 다 보고 받으셨나요?
아니요, 그 특활비의 세부 집행 내역에 대해서는 저희 뭐 집행 지침에 따라서 검찰이 자체적으로.
그렇죠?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무슨 근거로 도대체 증액을 해주신 거예요 도대체? 근거가 없어요. 그런데 어떤 근거로 증액해 주셨는지 정말 궁금해서 저희 기재부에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의원님, 검찰 특활비는 지난 그 십오 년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효율화를 해왔습니다. 십팔 년도에는 백팔십억이었고요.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구십사억에서 계속 팔십억 수준으로 계속 유지를 해온 상황입니다.
미디어오늘.
지금 이번에 여러 가지 이 세수 결손이나 뭐 여러 가지 이, 이 예산에 대한 감액 등의 이 여러 여- 영향들이 있는 것 같은데 허리띠를 졸라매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, 그런데 이 검찰과 국정원 등 권력기관의 기밀성 예산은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. 여러 가지 지금 뭐 검찰의 특활비를 포함해서 또 정보보안비 이번에 국정원에서 포함시키셨던데 다 포함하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증가했어요. 정부 예산안 총지출 삼 점 이 퍼센트보다 더 증가한 수치인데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습니까? 도대체 기재부는 검찰 특활비 제가 법사위 예결소위 위원장으로 다 봤는데 어떤 도대체 집행 내역도 없고 심의도 없고 입증도 안 된 불투명한 예산인데 무슨 근거로 증액을 시켜주신 거세요?
어, 검찰 특활, 검찰 특활비 같은 경우는 우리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수사나 범죄 정보 그리고 최근에 늘어나고 있는 마약이나 보이스피싱 대응을 위해서 크게 이제 조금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답변하십시오. 그러니까 마약과 보이스피싱에 얼만큼 몇 퍼센트 쓰시는지 기재부 차관께서 알- 안다는 얘기세요? 검찰이 그러면 특활비나 특경비 다 보고 받으셨나요?
아니요, 그 특활비의 세부 집행 내역에 대해서는 저희 뭐 집행 지침에 따라서 검찰이 자체적으로.
그렇죠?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무슨 근거로 도대체 증액을 해주신 거예요 도대체? 그거 좀 설명을 해주세요. 저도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가급적이면 저희 법사위에서도 이 업무 추진비나 국내 여비, 출장비 등은 다 정부 원안대로 보존시켰습니다. 사실 집행내역 제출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심의 자체가 어려웠는데 특활비와 특경비에 대해서는 뭐 마찬가지로 업추비와 비슷하게 아, 제출하지 않았지만 몇 차례 결산심사 과정에서도 국정감사 과정에서도 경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, 이 차에 걸친 예산심사 과정에서도 얘기했는데도 근거가 없어요. 그런데 어떤 근거로 증액해 주셨는지 정말 궁금해서 저희 기재부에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의원님, 검찰 특활비는 지난 그 십오 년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효율화를 해왔습니다. 십팔 년도에는 백팔십억이었고요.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구십사억에서 계속 팔십억 수준으로 계속 유지를 해온 상황입니다.
뭐 감액을 해온 추세이긴 했지만 특활비는 감액했지만 결국 특경비로 이전해서 계속 전체적인 총량은 전 증액해왔다고 보는데요. 예를 들면 감사원도 이십이 년까지 일억 원 정도 쓰던 택시비를 사 점 오, 사억, 아, 사억 오천이나 쓰고 있습니다. 심지어 국내협의 출장비에서 일억 천만 원 이 전용시켜서 오억 육천이나 썼어요. 그 출발지도 가관이었습니다. 지금 전 국민이 분노하고 계신다는 걸 잘 명확히 하시면서 도대체 감사원은 도대체 출퇴근을 왜 오후 두 시에, 네 시에, 어? 자기 집도 아니고 감사원 직장 업무 소재지도 아니고 도대체 여-, 이 노래방이나 마사지샵이 찍히는 그런 상태에서 사억 오천이나 예산을 배정해 줍니까? 이십이 년까지 그러면 감사원은 일억 정도 썼었는데 왜 증액이 네 배나 된 이유가 뭡니까? 갑자기 감사 업무가 택시를 타고 다녀야 될 정도로 많이 증가했나요?
감사원 그 특활비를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고 특정 비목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
감사원의 택시, 업무용 택시비 말씀드렸습니다. 사억 오천 편성되어 있는.
어, 어, 업무용 택시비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아직 체크를 하지는 못했습니다.
그 업무용 택시비 결산은 시-, 뭐 보고 받으셨어요? 기재부에? 제출했던가요?
아니요, 뭐 업무용 택시비 사용이라는 게 아마 전체적으로 수용비 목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
그거까지 저희가 뽑아내서 저기 확인하지를 못했습니다.
정말 단 한 푼도 국민의 세금 소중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어찌됐건 예산을 편성하시는 기재부에서 각 부처 또 감사원은 독립기관이긴 합니다만 이 여러 가지 결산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